네, 우리는 계속해서 이 출애굽기 말씀을 통하여서 또 은혜를 나누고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이 법들은 우리가 일상 속에 살아가면서 이 삶의 원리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출애굽기의 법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이 사람과 사람 간의 그 관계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과 사람 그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범죄들 그리고 나쁜 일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된 것처럼 아주 엄벌히 그 죄를 다스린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출애굽기 22장의 말씀을 살펴볼 것입니다. 출애굽기 22장은 크게 두 가지로 우리들에게 가르침을 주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 재산에 대한 법례와 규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사회 도덕적인 의무에 대한 법례와 규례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줍니다. 근데 오늘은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재산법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대체적으로 이런 구조로 이어집니다. 어떤 사람이 너에게 이렇게 행동하면 너도 이렇게 행동해라. 이런 식의 판례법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 이웃에게 피해를 입은 사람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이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그런 원칙을 사용해서 배상을 갚게 해라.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이 그 사건을 일어나게 한 그 근본적인 원인이 고의적으로 그것을 행한 것인지, 아니면은 뭐 부주의로 사건이 일어난 것인지, 혹은 불가항력적인 그런 이제 영향력으로 그 일이 일어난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주 주의 깊게 그것을 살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부주의로 인하여서 생겨난 잘못에 대해서 과중한 처벌을 받아서는 안 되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시시비비를 확실하게 가려야 한다는 것이겠죠. 자, 하나님께서는요, 이처럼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일어날 수 있는 이 불미스러운 일에 대해서 아주 세세한 규정을 명시해 주십니다. 이것의 목적은 우리의 삶의 문제에 대한 올바른 기준을 제시해 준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조금 더 이것에 대한 궁극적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를 조금 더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보시게 되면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뜻에 맞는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던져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짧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하면은 온전한 삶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그리고 은혜를 누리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4절의 말씀은 인간 탐욕에 대한 금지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본문에서는 이 도둑질한 소나 양을 잡거나 팔면 소는 5배, 그리고 양은 4배를 배상해 줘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죠. 이 배상의 크기는 참 크고 참 놀랍기도 한데 소랑 양의 기준이 다릅니다. 그것은 당시에 이스라엘의 이 사회적인 정서상 이 양보다는 소가 그 경제적인 가치를 더 크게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4절을 보시게 되면은 도둑질한 것을 사용하고 있다면은 그것을 갑절로 갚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남의 것을 부당하게 취해서 그것으로 이익을 보는 것에 대해서 아주 엄중하게 다스리고 처벌하겠다라는 규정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린 사실 마음속에 어떤 잘못을 저질렀을 때 증거도 없어졌으면 좋겠고 증인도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 범죄자들의 심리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그러니까 똑같은 것을 내 이웃이 가지고 있는데 마치 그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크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것을 더 갖고 싶고 가지고 싶고 어떤 사람은 훔치고 싶은 마음까지 든다고 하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이 이것입니다. 바로 남의 것을 부당하게 탐하여서 빼앗는 그리고 훔치는 행위에 대해서는 아주 엄중하게 처벌을 할 것이다 라는 내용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이스라엘 사회에서 바로 이 배상에 대한 기준에 대해서 아주 엄격하고 그리고 진지하게 이것을 지켰다는 것을 우리는 2절과 3절의 내용을 통하여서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도둑이 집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막 이렇게 도둑질을 하다가 주인이 실수로라도 그 도둑질을 죽이게 되면은 우리가 당연히 생각했을 때 이것은 유죄인데 그 당시에는 그런 상황 속에서는 무죄로 입증을 받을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의로 이웃의 재산에 피해를 주거나 이렇게 상처를 입힐 경우는 이 죽임을 당하거나 그리고 자신의 이 몸을 팔아서 평생의 노예로 살아가면서까지도 그 배상을 해야 될 정도로 그 무게감이 엄청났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물론 여기에는 이 과잉 방어를 피하기 위하여서 그 사건들이 밤에 일어난 사건이라면은 도둑을 죽여도 이 살인죄가 적용이 되지 않겠지만은, 그러나 사람의 식별이 가능했던 낮에 그 일이 생겨난 것이었다면은 도둑을 죽였다고 할지라도 살인죄로 처벌을 받을 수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아무리 도둑이라고 할지라도 어떻습니까? 재산보다는 생명이 더 소중하다라는 것을 이 짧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것이겠죠. 여러분, 그리고 5절 6절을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은 사람의 부주의로 인하여서 남의 밭이나 포도원의 그 열매나 그리고 과실들을 이렇게 피해를 주는 일이 발생했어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나의 밭에서 나는 곡식이나 그리고 포도원에서 나는 그 열매들 중에 최상급, 최상품의 것으로 그 사람에게 배상을 해줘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여기서 최상급의 것을 배상해 줘야 되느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그냥 단순하게 그 배상이라는 것이 형식적인 모습으로 보상을 하고 이렇게 끝내라, 오늘날의 말로 퉁쳐라, 이런 말이 아니라 정말 마음과 정성을 담은 깊이 있는 사과를 하라라는 겁니다. 형식적으로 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정성을 담은 사과를 하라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그리고 남의 밭이나 포도원에 불을 내서 아직 추수하지 않은, 수확하지 않은 그 곡식이나 열매에 피해를 입히게 되었다면은 불낸 사람이 모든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말씀에서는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어서 7절에서 9절의 말씀은 약간 이 주제를 전환을 해서 이 타인에게 대여한 재산을 보호받는 법입니다. 좀 쉽게 말씀드리면은 오늘날에도 왜 우리가 렌트카도 그렇게 빌리고 가전제품도 이렇게 렌트해서 많이 쓰지 않습니까? 뭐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돈이나 물품 같은 것을 이웃에게 빌렸는데 그 집에 도둑이 들었습니다. 도둑이 들어서 그 도둑이 잡히면은 도둑이 갑절의 배상을 하게 되지만 이 도둑이 안 잡히는 경우가 있겠죠. 도둑이 안 잡히는 경우는 그것을 빌려간 이웃의 그 집주인이 이 재판장 앞에 가서 그 사람이 이웃의 물건에 손을 댔는지 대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재판관이 정확하게 판정을 해주게 됩니다. 자, 이때 이 무죄를 인정받았다면은 뭐 상관이 없겠지만은, 그러나 이 손을 댔다라는 증거가 나오게 되면은 이것 역시 진짜 주인에게 갑절로 배상을 해줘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9절 말씀에는요, 짐승이나 물품 같은 것을 이렇게 대여해 왔는데 분실하는 일이 생겼어요. 자, 그런데 어디 길 가다가 보니까 다른 어떤 사람이 내가 가지고 있었던 똑같은 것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서 내 겁니다라고 나의 소유권을 주장을 했더니 그 사람도 뭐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돌려주지 않죠. 그 사람 역시 아닙니다, 이것은 내 것입니다라고 서로가 소유권을 주장을 했을 때에 그때에도 재판장 앞에 가서 누구에게 죄가 있는지 정확하게 밝힘으로써 이것 역시 이 갑절로 배상을 해줘야 되는 그런 일이 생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어떤 물건을 맡은 사람이요, 정말 책임감을 가지고 이웃의 재산을 그렇게 사용하고 지켜줘야 하는 의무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을 연구해 보니까 이것은 단순히 어떠한 물건에만 이것이 해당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우리가 과연 정말 내게 주어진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우리가 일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궁극적으로는 내 일이 아니라 우리 사장님 일이니까 나는 뭐 최선을 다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지도 않습니까? 그래서 뭐 그냥 나는 대충대충 하다가 월급날 되면은 월급만 따박따박 받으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할 때도 가끔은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사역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진에서, 우리 목장에서 하고 있는 이 사역이 결국엔 이 사역이 내 사역이 아니라 우리 간사님의 사역이고 우리 목자의 사역이고 결국 우리 진장의 사역이다라고 여기며 공동체를 위해서 책임감을 가지지 않고 기도하지 아니했던 우리들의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물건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온전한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몇 가지 묵상의 포인트를 찾아볼 수 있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인간의 탐심을 금지해야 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과, 두 번째는 뭡니까? 바로 짧게 언급이 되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산보다는 사람의 생명이 존엄한 것이다라는 것과, 그리고 세 번째는 그래도 이 배상의 문제에 있어서는 확실하게 그것을 갚아줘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인간의 탐심으로 인해 생겨나는 이런 배상의 문제가 우리 일상 속에서도 많이 생겨나게 될 텐데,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알게 하려 하시는 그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런 인간의 부주의나 그리고 탐심으로 인하여서 생겨나는 배상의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인간과 인간 간의 관계를 깨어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람과 사람 간의 그 인간 관계의 소중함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는 거죠. 자, 이 시간에 우리 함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2장 10절에서 11절. 네, 자막에 뜰 겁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요, 그 사람은 아니하려니와. 여러분, 10절에서 13절의 내용은 가축을, 집에 있는 소나 양, 나귀 같은 것을 다른 이웃에게 빌려줬는데요. 어느 날 와서 얘기하는 겁니다. 가축이 죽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빌려준 사람이 마음속으로 아이고 때가 돼서 죽었군요라고 생각합니까? 아니죠. 마음속으로는 얼마나 힘들게 부려먹었으면은 그것이 죽었겠느냐라고 그 사람을 의심하게 되죠. 그리고 어느 날은 와서 잘 있던 가축이 집을 나갔다, 잃어버렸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 주인이 아이고 이 가축이 사춘기가 와서 집을 잠깐 나갔나 봐요 라고 얘기합니까? 그러지 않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디 가축을 숨겨놓고 지금 내 앞에 와서 이 사기를 치고 있느냐라고 사람을 먼저 의심하기 마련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이때 짐승을 맡아준 사람이 결백을 맹세하면은 그 혐의를 벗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조건에 대해서는 11절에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했을 때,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 결백을 맹세했을 때 그 결백의 선언을 믿어야만 되고 믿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구약 시대에 있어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한다라는 것은요, 사람의 목숨을 담보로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혐의가 벗겨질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큰 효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이겠죠. 그러나 맡은 사람의 관리 소홀로 인하여서 그 가축이 도둑을 맞았다면은 말씀 12절에는 주인에게 배상을 할 것을 말하고요. 그리고 13절에는 그 짐승이 다른 들짐승에게 물려서 죽었다면은 빌려간 사람은 그 죽은 짐승을 가지고 와서 진짜 주인에게 그것을 보여줌으로써 증명을 해라라고 13절에서는 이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일상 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이 법과 규례를 아주 아주 세세하게 이렇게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오늘 우리가 몇 가지 법과 규례를 통하여서 딱 우리 마음속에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참 하나님 세밀하신 분이구나. 그럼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렇게 법과 규례에 대해서 아주 아주 세세하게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런 재산의 피해로 인하여서 이웃 간의 관계가 깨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진짜 뜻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전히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는 이 재산의 문제로 싸움이 많이 나죠. 분쟁이 일어나고 막 법정까지 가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바로 이런 상황이 생기는 현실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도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이웃과의 올바른 그 사랑의 관계를 실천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거죠. 여러분, 물론 재산을 맡겨줬다가 피해가 생기면은 배상을 해줘야 되는 게 물론 맞습니다. 이것이 당연한 삶의 이치겠죠. 상대방이 재판장 앞에서 결백을 주장하고, 그리고 오늘 말씀 11절처럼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것을 맹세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도 그 사람의 결백을 믿어주지 못하고 끝까지 의심하시겠습니까? 아니죠. 재판관이 그 사람의 결백을 인정하고, 그리고 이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면은 우리는 예수의 사랑으로 그 사람을 믿어야 하고 그리고 인정해 줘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핵심적인 말씀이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율법이라는 것은 우리의 잘못을, 우리의 죄를 드러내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율법은 결국에는 우리의 그 신뢰 관계를 전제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율법을 통하여서 우리는 어떻게든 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손해를 입었더라도 사람에 대한 신뢰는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나의 재산에 약간의 손해가 있을지라도 그 형제의 입장에서, 그 사람의 입장에서 한 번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상황이 어땠을까? 그 사람의 입장이 어땠을까? 물론 나도 어렵겠지만요. 하지만 이렇게 됐을 때에 나의 재산은 약간의 피해가 있고 재산을 잃을지라도 어떻게 해요? 사람은 얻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출애굽기 22장을 통하여서 이 판례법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생각을 해보면은 뭐 도둑 맞거나 소나 양이 죽거나 뭐 부주의로 인하여서 일이 생기는 것은 내가 예상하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이 놓였을 때 우리가 사람을 의심하고 비난하고 욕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동체가 와해되고 깨어지고 결국 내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언약 공동체는 공정하고요, 그리고 정의로움을 지닌 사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이 언약 공동체가 공정한 사회를 형성할 수 있도록 토라, 그러니까 법과 규례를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분의 규례와 그분의 사랑 안에서 잘 살아가길 원하는 마음으로, 그 사랑의 마음으로 만들어진 이 토라라는 것의 실질적인 목표는 인간의 사법이나 법치 이런 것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샬롬의 관계를 회복하며 지속하며 그리고 그 누구도 억울한 상황을 겪지 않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이 토라의 실질적인 목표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우리는 이것을 잊지 않고 재산보다는 사람입니다. 그죠? 생명입니다. 공동체입니다. 우리의 관계가, 그리고 공동체의 그 관계가 더 중요한 것임을 잊지 않고 사랑으로 이것을 지켜내시고 실천해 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삼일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받은 은혜와 그리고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참으로 말씀의 꼴을 먹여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